공연 제목이 사이가 들어가잖아요. 우리의 사이는 네. 사실 저희가 싱글을 발매할 예정인데 이번 달에 사이를 발매하려고 해요.
사이가 나와요. 사이.
그 노래도 <laughs> 봄에 어울리는 느낌이잖아요, 그렇죠? 네, 강요는 아닙니다만, 네. 그래서 네, 많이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네, 나오게 되면. 네. 그리고 두 번째로 들으셨던 노래는 돌이라는 노래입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.
형철 씨 뭐라고 말 좀 해주세요. 저 이거 뭐 좀 해야 되거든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네, 벌써 말씀드리기 좀 그런 것 같은데 즐거우신가요? 정말 다행이네요. 네. 오늘 참 아침부터 일찍 와가지고 준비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걸 보니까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정말 잘했구나. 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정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